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거래소는 비트메이크라는 거래소이며 최근 들어 한국 마케팅을 시작했고 6월부터 많은 이벤트를 통해 찾아온다고 합니다. 비트메이크 거래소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하면 2022년 7월에 출시된 거래소이며 현물 및 선물 거래 그리고 코인 담보 대출까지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른 거래소와의 차이점은 통합 거래 계정으로 거래가 가능합니다. 타 거래소는 현물 거래 및 선물 거래 시 자금 이체를 진행해야 하는데 비트메이커는 자본 이체를 할 필요 없이 하나의 계정에서 모든 거래가 가능합니다. 또한 강제 청산은 타 거래소가 90% 내외에서 청산이 트리거가 되지만 비트메이커는 100%에 도달할 때만 트리거가 됩니다. 그만큼 청산 수수료가 적은 장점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OKEX 거래소처럼 추가로 최대 5개의 하위 사용 계정을 생성할 수 있습니다. 두바이 왕실의 투자를 유치한 것으로 알려진 글로벌 가상자산 거래소 비트메이크는 플랫폼 이용자 수가 100만 명을 돌파했다고 밝혔습니다. 지속적인 플랫폼의 업데이트 등에 힘입어 급속한 성장을 이뤘다는 설명입니다. 비트메이크는 두바이에 본사를 두고 있으며 두바이와 실리콘밸리의 파생상품 거래, 전통 금융 및 기업 등 출신 멤버들로 구성돼 있으며 지난해 말 두바이 왕실로부터 5천만 달러 규모의 투자를 조달했습니다. 한편 비트메이크는 두바이에 본사를 두고 터키, 러시아 및 일부 동남아시아 국가에서 사업을 펼치고 있으며 미국과 캐나다에서 금융 및 국제 가상자산 표준 라이선스를 취득했으며 두바이 라이선스를 받았습니다. 현재 호주, 폴란드, 리투아니아 등 지역에서 라이선스 등록을 진행하고 있으며 한국에서도 마케팅을 시작했습니다. 비트메이크 관계자는 앞으로도 국제적인 관점을 유지하고 시대에 발맞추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며 안전하고 효율적인 원스톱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연구개발 역량을 강화하고 더 많은 이용자 유치에 나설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6월부터 비트메이크 거래소에서 한국 유저들을 대상으로 여러 이벤트들이 진행될 예정이며 이벤트가 진행되면 바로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